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홉, 열,
저는 그 뭐냐, 음, 어깨라고 하긴 뭐하고 기본 체력을 기를 때 좀 반복 횟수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.
넷,
특히 어깨 같은 경우는 약간 고반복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.
여섯, 여덟, 아홉,
중량 운동 하다가 좀 다치는 경우가 많이 생기다 보니까
둘, 셋,
그런 것도 있을 수 있지만은 저렇게 고반복을 많이 하다 보면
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
덜 다치면서 이제는 조금 어깨도 많이 강해지더라고요.
둘,
그래서 이제는 좀 일부러 이제는 반복 횟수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.
다섯, 여덟, 아홉,
저렇게 조금씩 조금씩 밀다 보면 예를 들어서 이제 팔십에서 구십 이제 밀기가 좀 힘들 때 잘 밀어지더라고요.
하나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
부상 없이요. 보여지는 것처럼 이제는 많이 해서 이제 유튜브를 많이 올릴까 뭐 그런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저는 가슴도 그렇고 어깨도 그렇고 등도 그렇고 저렇게 이제 반복 횟수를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.
여덟, 아홉,
그 지금, 지금 같은 경우는 제자들하고도 이제 백육십 킬로그램, 백칠십 킬로그램 서서히 이제 계속 올려가면서 십 회 삼 세트 하는 운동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이제는 반복이 좀 많아져야지 원 알엠도 좀 많이 증가가 되는 것 같습니다.
둘, 여덟, 아홉, 스물, 다섯,
그래서 저렇게 고반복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.
일곱, 여덟, 아홉, 서른,
그래서 요즘은 어깨는 사십 킬로그램, 가슴은 팔십에서 백 사이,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정도 할 때는 최소 삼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 이제 훈련을 하는 편이고, 그 이상 백오십 킬로그램 이상 되면 이제 열 개 이상 이런 식으로 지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
넷, 다섯, 일곱, 아홉, 넷, 다섯,
삼 대 그 몇, 얼마라고는 말 못하고 어느 정도 치려고 그렇게 계속 그 제자들하고 이제 훈련 중이고, 앞으로 한 그 좋은 결실이 한 목표하는 중량이 한 유월 달 정도 나올 것 같은데 그때 한번 유튜브 찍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
여덟, 아홉, 하나, 넷, 다섯,
아, 윤관장이 이렇게 해서 운동해서 어느 정도는 될 수 있고, 예, 부상 없이 운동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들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홉, 열, 둘, 넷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스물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서른,
생각보다 잘 안 다쳐요. 예, 무식하게 운동하는 것 같아도 아무튼 즐겁게 운동하고 있습니다. 막 저렇게 고만 좀 많이 하면 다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지는 않습니다.
넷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
나중에 뭐 유사하게 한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진짜 힘들어요. 힘들어서 그렇지 어, 힘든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저렇게 하는 것도 너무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.
넷, 여섯, 여덟, 아홉, 오십.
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아, 화이팅!